안녕하세요 시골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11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11장에서는 메시아가 통치하는 세상과 이스라엘이 나라가 망하여 흩어져 있다가 다시 모일 때의 모습을 이사야 선지자가 노래했습니다. 1절입니다. 이세의 줄기에서 한 쌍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여호수하나 다윗과 같이 세계를 지배하여 이스라엘을 영화롭게 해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2절입니다. 그의 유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지혜와 총명 그리고 모략과 재능, 지식 여호와의 경외함이 성령의 속성입니다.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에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악인을 죽이는 것으로 보아 새 예루살렘에 대한 묘사는 아닌 것 같습니다. 5절입니다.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삼으리라. 그때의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동물들이 인간에게 자발적으로 복종하는 질서의 세계를 노래했습니다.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세상의 평화로운 모습을 인간과 동물의 친화로 수사법을 이용해서 묘사한 것 같습니다. 구절입니다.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현재 성경책이 전세계로 퍼져나갔기에 하나님이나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10절입니다. 그날에 이세의 뿌리에서 한쌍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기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본절은 11장 3절로 갔어야 문맥이 매끄러울 것 같습니다. 11절입니다. 그날에 주께서 다시 그의 손을 펴사 그의 남은 백성을 아스루와 애국과 바드로스와 구스와 엘란과 시나르과 하막과 바다 섬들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여기에 언급된 지역은 이방 나라 전체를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 같습니다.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에 쫓긴 자들을 모으시며 땅 사방에서 유다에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리니 에브라임의 질투는 없어지고 유다를 괴롭게 하던 자들은 끊어지며 에브라임은 유다를 질투하지 아니하며. 유다는 에브라임을 괴롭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뒤에 이루어질 일을 묘사했는데 실제로 이스라엘과 유다가 대적하는 일은 없어진 것 같습니다. 1 4절입니다 그들이 서쪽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어깨에 날아앉고 함께 동방 백성을 노략하며 에돔과 모압의 손을 대며 암몬 자손을 자기에게 복종시키리라 여호와께서 애굽 해만을 말리시고 그의 손을 유브라데 하수 위에 흔들어 뜨거운 바람을 일으켜 그 하수를 쳐 일곱 갈래로 나누어 신을 신고 건너가게 하실 것이라. 그의 남아있는 백성 곧 아수르에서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큰 길이 있게 하시되, 이스라엘이 애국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게 하시리라. 14절부터 본절까지는 이스라엘이 포로에서 돌아올 때의 모습을 수사학적으로 묘사한 것으로 보입니다. 본장의 이사야의 노래를 예언으로 봐서 문자 그대로 이루어질 것으로 본다면 무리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본장의 노래는 이사야가 환상으로 본 것을 수사법을 사용하여 시로 노래한 것이기에 그러합니다. 감사합니다.